자, 삼십일 번 삼각형의 닮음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. 삼각형의 닮음 조건. 세 쌍의 대변의 길이의 비가 같을 때 A랑 A-랑 길이의 비가 같고요. 만약 일 대 이라면 B랑 B-도 일 대 이, C랑 C-도 일 대 이면 에스에스에스 닮음이에요. 길이의 비야. 길이가 같은 게 아니라 두 쌍의 대변의 길이도 같고 길이의 비가 같고 그 끼인 각의 크기도 같을 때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야. 변의 길이의 비는 같고요. 각은, 끼인 각은 크기가 같을 때 우리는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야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. 두 쌍의 대각의 크기만 같아도 닮음이야. A랑, 아, B랑 B-랑 C랑 C-랑 같아도 닮음이야. 문제에서 보면요. 길이의 비가 다 일정하게 일 대 이, 일 대 이, 일 대 이야. 그죠? 삼각형 에이비씨랑 닮았어요. 닮음 기호 S자 거꾸로 옆으로 누운 거. 그죠? 삼각형 디이에프 대응 점들에 맞게 썼어요. 그죠? 어떤 닮음이야? 세 변의 길이의 비니까 S, 에스, 에스. 그죠? 두 번째 그림은요. 에이비씨와 디이에프에서 길이의 비는 일 대 이고요. 끼인 각이 같아요. 그럼 무슨 닮음이요? 에스, 에이, 에스 닮음이요. 그죠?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그림에서 요 각이 칠십오 도, 칠십오 도 같고 각 A가 공통이니까 에이비씨랑 에이디이는 닮았어요. 어떤 닮음이요? 에이에이 닮음이요. 그죠? 자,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다음 중 서로 닮은 삼각형 찾아 기호로 나타내고 그때 닮음 조건을 말하세요 했어요. A랑 에이비씨라는 삼각형하고 닮아 있는 것이지 각 두 개 나와 있는 걸 찾으면 되죠. 그죠? 사십오 도, 오십오 도 둘이 다 하면 백 도, 여기 팔십 도겠네요. 그죠? 응? 이 삼각형, 이 삼각형 닮았네요. 삼각형 A, B, C랑 닮았어요. 삼각형 A에 해당되는 게 G, B에 해당되는 게 H, I는 어떤 닮음이요? 에이에이 닮음이요. 그죠? 에이에이 닮음 찾았고요. 긴 변의 길이, 긴 변은 긴 변 길이, 짧은 변 짧은 길이 비교해서 길이의 비가 같은 게 있어요. 어딨나? 변만 쭉 나와 있는 거 얘랑 얘를 보도록 할게요. 제일 긴 게 삼 센티미터, 그죠? 일 대 이겠죠. 그죠? 일 대 사네요. 미안합니다. 일 대 사. 그죠? 얘 이가 얘가 되면 네 배 하시면 팔 되죠. 그죠? 이 점 오 네 배 하시면 십 되네요. 무슨 닮음이죠? 에스에스에스 닮음이야. 그죠? 삼각형 누구랑?
D, E, F랑 닮았어요. D에 해당되는 게 누구죠? R이고요. P, Q가, R, P, Q가 S, S, S 닮음이야. 그치? 그리고 마지막 두 변과 끼인 각을 보시면 오를 두 배 하시면 십, 사를 두 배 하시면 팔, 그리고 끼인 각 삼십 도, 오십 도, 오십 도 똑같죠. 그죠? 어떤 닮음이야? S, A, S 닮음인 삼각형이 삼각형 제이케이엘이랑요 닮았어요. 삼각형 엔 엠 오요. 그죠? 어떤 닮음이요? S, A, S 닮음이요. 그죠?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. 이 번이요. 오른쪽 그림에서 서로 닮음인 삼각형을 찾아 기호로 나타내고 그때 닮음 조건을 말하세요 했어요. 자, 여기서 보니까 십팔하고 십이하고 몇 대 몇이야? 육 단으로 나누시면 이 대 삼이죠. 육하고 구도 이 대 삼, 팔하고 십이도 이 대 삼, 그죠? 긴 변은 긴 변끼리, 짧은 변은 짧은 변끼리 비교해 봤더니 처음부터 다 이 대 삼이야. 그치? 여기는 에이씨랑은, 에이씨랑은 비씨의 길이가 얼마? 십팔 대 십이, 그죠? 삼 대 이, 그치? 씨에이, 씨에이랑 다음에 씨디, 씨디 길이 비도 십이 대 팔, 삼 대 이, 그죠? 삼각형 두 개가 닮아요. 누가 닮는다고요? A, B, C랑 닮았어요. 삼각형 D, A, C 대응점들 잘 맞춰주시고요. 그쵸? 어떤 닮음이야? 세 변의 길이의 비니까 S, S, S 닮음이야. 그쵸? 하고 써주시면 되겠네.